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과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서면 신체검사와 관련된 상위 등급 판정 최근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국가유공자 등록 관련된 관심이 많아지시면서 과거에 소속 기관에서 부상을 입거나 사망이 되신 유족분들께서 돌아가시고 난 뒤에 등록 신청을 했을 때 지금 생존해 계시질 않기 때문에 신체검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문의를 주셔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또 최근 참전 유공자 중에서 서면 신체검사를 통해 상위 등급으로 판정된 최근 사례도 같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서면 신체검사는 어떤 상황에, 그리고 서면 신체검사 결과 결정 후에 재신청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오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면 신체검사는 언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훈처 관련된 규정과 안내를 바탕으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보훈처 신체검사를 받을 때 보훈병원에 갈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생존해 계신 분이나 돌아가신 분의 동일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서면 신체검사를 통해 상위 등급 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서면으로 신체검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래와 같습니다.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 이전에 이제 사망하신 경우에 서면 신체검사가 가능하고, 신규, 재확인, 재심, 재판정 등 신체검사 대상자 및 상이가 추가로 인정된 자로 본인의 귀책 사유, 그러니까 본인이 잘못된 사유가 없어서 신체검사를 받지 못하고 사망하신 경우에, 또 신규, 재확인, 재심 등 신체검사에서 상위 등급 판정을 받지 못하고 사망했지만 사망 이후 상위 등급 결정 기준이 법령 변경으로 판정을 받을 만한 사유가 있을 때 상위 등급 판정에 대해서 행정심판 재결, 법원 판결에 따라서 상위 등급 조정이 필요한 경우에 서면 신체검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건 요건이 해당되신 이후에 보훈병원에서 치료비를 어느 정도 감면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다가 나중에 사망하신 이후에도 서면 신체검사를 통해서 상위 등급을 결정받을 수 있는지를 많이 문의를 하십니다. 저도 관련된 규정을 확인하고 보훈처에다가 수차례 문의를 해서 관련된 분들께서 서면 신체검사로 상위 등급을 판정받은 사례가 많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공자 등록 신청 이전에 사망하신 경우 또는 요건이 해당된 이후에 차후에 사망하신 경우에도 서면 신체검사를 통해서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이제 서면 신체검사 결과 이제 7급에 해당하는 상황에 대해서 실제 사례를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인이 되신 참전 유공자 분 자제분께서 수차례 신체검사 신청을 일단 하셨는데 관련된 자료들을 확보하지 못해서 항상 등급 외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뢰하셔서 관련된 과거에 병적 자료, 그 다음에 의료 자료를 확인해서 신청한 결과 공사 군경 요건에 해당하셨고 이후 서면 신체 검사를 실시해서 7급에 해당한다는 결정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으로 그분들께 국가유공자증부터 시작해서 이제 등기가 도착하는 상황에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하신 게 있을 겁니다. 서면으로 신체검사를 받고 나서 그 급수만 인정을 받아야 됩니까? 아니면 추가적으로 입증해서 그 급수를 상향 조정할 수 있습니까? 관련된 답변은 추가 자료가 있거나 추가 의료 자료가 있을 경우에 서면 신체검사를 다시 신청해서 상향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관련돼서 인정을 할 수 없을 때는 이의신청이나 그 다음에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통해서 다시 심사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군전문행정사협회 EasyArmy21은 전국의 대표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면 신체검사 상위 등급 판정 관련돼서 문의는 언제든지 하실 수 있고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행정사와 직접 1대1로 상담하시고 도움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